어, 어, 어.
거기가 그 three bedroom이라고 나는 생각해.
어. 아니야, three bed는 여기 아니었던 것 같아.
으흠.
그랬나? 어제 우리가 봤던 two bed가 저긴 아니지.
음, 그럴걸?
우리가 봤던 two bed 영상 한번 찾아봐야겠다. three bed가 저, 어, 확, 저 방향인 건 맞았거든?
으흠.
방향이 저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져 있었던 기억은 나는데
응.
저기는 아니고 three bed 전용 lagoon이 하나 있었어.
아하, 전용하고?
아니, 그러니까 lagoon이 조그맣게 있는데 그게 그쪽은 three bed만 쳐다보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으흠. 이따가 저기 호텔 map 한번 봐야겠다.
응.
와, 바닥에 뭐 엄청 떨어져 있다.
바로 앞이네.
응. 그래서 트리, 트레에서 다 보인다니까? 우리 풀이?
응, 응, 응. 전에 구공팔일 때도 걸어가기 되게 가까웠는데 진짜 가깝구나 여기는.
응. 더 가까워진 트레? 생각해보니까 더블 풀빌라만 저기 가는 게 아니라 약간 플래티넘 정도면은 밥 주고 그러지 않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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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하.
왜냐면,
우리 전에 왔을 때도 되게 피크 시간대 항상 가는데 사람이 거의 없었긴 했잖아.
응. 아니야, 피크 시간에 갔을 때 막 다섯 테이블, 여섯 테이블 막 있었어. 엄청 많았어.
그랬나?
그래서 이쪽, 이쪽 리버스, 뭐지, 이쪽 lagoon view 못하고, 그, 이렇게 복도 쪽에까지 사람들 앉아있고 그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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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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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응, 응.
그런 거 보면은, 아, 우리 첫날에 한가할 때 갔을 때는,
그럼 저- 우리 사람 없었을 때 우리가 한가할 때 갔었나 보구나. 자기가 어제 여기 사진 찍으려고 그랬는데 잘 안 나왔었잖아.
응. 아,
지금 보이는 게 이게 구공팔인가?
아니? 저게 구, 저쪽에 있는 게 구공팔, 저쪽에.
아, 그럼 나머지 애들도 괜찮네? 그냥 view가 구공팔 옆에 있는 친구들도?
뭐, 근데 뭐, 아, 진짜 약간 거울에 비친 그림 같다.
음. 나머지 애들도 괜찮은 거 아닐까, view가? 자기 신발 젖겠다, 조심해. 그건 뭐야? 저, 저, 저 왼- 오른쪽 끝에 보이는 게 지금 구공팔이야?
아, 저게 구공팔 아닌가?
우리 거, 아니, 우리 거는 트레에서 완전 say hello야.
잠깐만.
지금, 지금 보인, 저 햇빛 저거 보이는 게 우리, 우리 집 거 아니야?
그런가? 일단 가보자. 아니, 나는 우리 집은 이쪽에서 이쪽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어. 어, 뭔가.
가봐. 뭔가 최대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근데 약간 진짜 그냥 플래티넘 라운지 같이 운영하는 거면, 그러면 여긴 말도 안 되게 사람 많아야 정상 아닐까?
사람들도, 응.
다 여길로 오지 굳이 조식당으로 안 갈 사람 없어.
그러니까 약간 어느 정도 급의 방을 가고,
한 팀 있어, 한 팀. 음, 음. 아, 그냥 뭐, 아, 뭐, 세레니티 three bed나 뭐 이런데 물어봐야겠다, 좀 이따.
응, 응, 응. 거기 아니야.
예. <clears throat> 가스통, 가스통.
응, 지난번에도 계속 자기 곰, 곰돌이 그쪽으로 갈라 그러고.
어, 어.
아니야. 음, 약간 피쉬 소스 냄새 엄청 나네. 어, 빌라 몇 번인지 모르겠다.
음, 음. 뭐가요? 어허.
어, 물어봐. 육사구래.
어, 여기서 육사구에서 여기 오셨어. 계단 조심.
네.
잠깐만. 그러면, 아, 뭐, 조금 멀긴 하겠네, 조금.
Yeah. Good morning.
Table for two for breakfast.
Yes. Yeah.
May I have your villa number, please?
Uh, nine zero six.
Nine zero six.
Can I have a seat uh, near the lagoon?
At the front.
Thank you. 우리 옛날에 앉았던 자리에 좀 가깝구만. 비슷한, 이거 되게 비슷하네, 메뉴판은.
응.
Would you prefer some tea or coffee, please?
여기 뭐 green tea?
아, green tea.
Green tea.
Yeah, hot green tea, please.
And a hot uh, black coffee.
Black coffee.
Uh-huh.
And you can order the food from the menu, and we have buffet over there as well.
Yes.
Thank you.
Yeah, thank you.
이것 봐, 저기 보이네. 저게 우리 집이야.
그런가?
응. 저게 우리 집, 저게 구공팔.
그, 아, 그래. 제일, 제일 끝에 집이니까. 그지, 그지, 그지. 어, 어. 제일 구공팔.
저게 구공팔.
어, 나머지 애들도 다 완전히 그냥, 그냥 트레하고 say hello 하는 집이긴 한데, 나머지 집 괜찮지 않아, 다?
응, 응. 응, 다 괜찮아.
저 집도 좀 큰, 저 집도 좀 큰 거 같고. 저 끝에 집도.